침묵해야 할 때 침묵하고 용기 있게 말해야 할 때 바르고 선한 뜻으로 말하는가? 비생산적인 잡담이나 희론 속에 재미를 구하거나 아만을 키우고 있지는 않는가? 부끄러움 없이 함부로 자기를 내세우거나 자랑하고 타인을 공연히 비방하거나 시비를 일삼고 있지는 않는가? 타인의 마음을 깊이 헤아리고 자비심을 잃지 않고 교감하여 사람의 말을 경청할 줄 아는가? 말은 얼의 울림이다. 얼은 꼴이 너의 모습인 것처럼 말은 바람 타고 오는 너의 울림. 헤프게 말하지 말고 나오는 말을 제멋대로 내뱉지 말라. 얼이 편안하고 넉넉해지지 않았거든 차라리 침묵하는 것이 좋다. 정확한 타이밍에 자타에게 유익하고 언제나 그릇되지 않는 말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나 아니라면 말의 무게보다는 생명이 담겨 샘솟을 때까지, 피어날 때까지 잠깐만이라도, 반 박자라도 침묵으로 기다리는 것이 좋다. 사물이 바람을 기다리듯. 그리하여 풍경 소리가 되고 솔바람 소리가 되듯 그때에만 말은 너에게로 가는 징검다리가 된다. 뜻없이 귓전을 스쳐가지 않고 내 수면의 동심원을 일으키는 바람이 된다. 사랑이 된다. 차라리 군자처럼 언에 눌하라.
말의 생명은 빛, 다이아몬드 같은 지혜와 살에 편안히 가닿는 온도. 그러니 먼저 기다리라. 생명은 길지 않다. 그럴수록 유한한 너의 목숨 안에서 무슨 말이 되어 바람에 실려갈지, 어디로 누구에게로 불어갈지 너무 늦지 않게 결정하라. 그러나 무엇보다 먼저 산 같은 침묵이 되라. 생명이 아깝고 소중할수록 경거망동하기 전에 먼저 열린 귀가 되어 충분히 오래 존재하라. 그대가 말을 배우기 전에 먼저 귀가 열려있지 않았더냐? 모름지기 빅뱅은 침묵 속에서 일어났다. 귓속의 귀는 빅뱅 이전에 열려있다. 그리고 나서 울림이 되라. 때로는 천둥이 되라. 음성 이전에 따스한 눈길이 되라. 너와 내가 이미 하나인 그 마음이 되라. 사람들의 부질없는 칭찬과 비방에 흔들림이 없고 의연하고 평정한 마음을 지녔는가? 사람들 속에서 다툼과 시비에 휘말리지 않고 지혜로서 조화로운 공존을 위해 노력하는가? 다른 사람의 장점이나 좋은 처지를 시기하거나 공연한 경쟁심을 일으키는 대신 진심으로 찬탄하고 함께 기뻐하는가? 이 세상에는 영원한 평화가 있는가? 자타를 떠난 마음이 영원히 평화롭다. 부동의 평정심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당하무심하라. 구하여 얻으려 하면 결코 얻을 수 없는 것이 평정심이다.
평정심을 구하는 마음은 흙탕물을 가라앉히려 물을 휘젓는 것과 같은 어리석음이다. 또 사람들이 세상 가운데서 평정심을 구하는 것은 원숭이들이 손에 손을 잡고 물속의 달을 건져 보려다가 다 빠져 죽는 것과 다름이 없다. 진짜 달은 중천에 떠 있다. 언제나 밝고 고운 빛을 발하는 것은 마음의 달이다. 이것의 존재를 증득해야 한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 속에 있으면서도 다툼과 시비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는가? 다툼과 시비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는가? 어떻게 그럴 수 있겠는가? 동서고금을 통틀어 사람들 속에는 다툼과 시비가 없을 수 없다. 다만 거기에 초연하고 무심할 수 있을 뿐이다. 초연함과 무심함도 조작하려 들면 곧 어그러진다. 중천의 달처럼 언제나 그대로인 본래 마음을 자각하라. 우리 모두의 조화로운 공존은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언제까지나 모두가 조화롭게만 공존하는 세상은 사바세계에 이룰 수 없다. 이룬다 해도 무너질 때가 곧 올 것이다. 이것이 애초에 가능했다면 싯다르타는 불타가 되기 위해 수행의 길을 나서는 대신 전륜성왕이 되기 위해 정복군주가 되는 길을 택했을 것이다. 우리가 자각하지 못해서 그렇지 불타께서 깨달으신 그 한 마음 가운데는 모든 것이 여여하다. 모든 것이 조화롭고 의미 있게 상의 상관으로 이어져 존재하고 또 명멸한다는 말이다. 자타를 분별하고 시비장단을 논하는 대신 싯다르타처럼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라. 그 길 끝에서만 인류의 영원한 이상이, 만중생의 비원이 낱낱이 이루어질 것이다.
시기심이나 맹목적 경쟁으로 남을 이기는 것만을 능사로 여기며 즐기는 치기에서 벗어나 금강경에서 말하는 무쟁삼매를 속히 이루는 길은 무엇인가? 앞다투어 무쟁삼매를 이루겠다는 것인가? 무아를 깨닫는데 무슨 멀고 가까운 길이 있겠는가? 모두가 꿈속의 일이다. 스스로 자기를 던질 수 있는 사람이 먼저 깨어날 것이다. 또 다른 사람을 흔들어 깨울 수 있을 것이다. 이것만이 모두가 함께 기뻐하며 찬탄할 꿈 밖의 일이다. 모두 중생의 마음에서 불성을 보는가? 제 자신을 보아도 타인을 둘러봐도 살아있는 것들은 다 몹시 불완전해 보인다. 생로병사하는 것들은 모두 한없이 나약하고 볼품없이 초라하며 떳떳하고 당당해 보이기보다는 옹졸하고 비굴하며 고상하고 거룩하기보다는 천박하고 저열하다. 하나같이 복락만을 바라고 그것을 얻고 누리기 위해 갖은 획책을 다하지만 정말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 보이는 사람은 드물고도 드물다. 한마디로 구제불능에 가까운 중생들 뿐이다. 고래로 이런 인간적 한계를 절감한 인간이 인간계 저편에 완전한 존재로서 상정하게 된 것이 신이다. 그러나 신이 실재한다는 증명은 인지와 과학이 발전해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다. 차라리 외계인이 존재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편이 더 쉬울지 모른다. 신의 실제 존재 여부와 관계없이 이렇게 개념적으로 조작된 신이 어디까지나 허구일 뿐인데 그 비실제가 인간의 행복이나 자기 완성에 무슨 역할을 할 수 있겠는가? 무엇을 우러러보고 어디를 지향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산 자들은 암담하다.
정말 우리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이 세상에 완전한 자는 없는가? 있다. 그 완성이 완전에 이른 자가 실재한다. 바로 불타 세존이다. 어느 누가 그 존재를 부정할 수 있으랴. 그는 우리처럼 이 세상에 실제로 왔던 자이며 스스로가 어느 존재인지를 역력히 증거해 보인 삶을 여실히 살아 보이지 않았는가. 그는 본디 그 위대한 가능성에 도전한 구도자 보살이었다. 본래 인간이었으며 중생이었으되 마침내 우리에게 스스로 걸어가 목적지에 이른 그 초월과 완성된 행복의 길을 제시해 보인 거룩한 길잡이였다. 그 궁극의 목적지에 선 불타 세존께서 속으로 내뱉은 일성은 이것이었다. 모든 중생이 저마다 이미 여래의 덕상을 두루 갖추고 있다. 자신 안에서 발견한 지고의 그것이 모든 중생 공동의 근원으로서 실재한다는 것이다. 이는 아마도 스스로 존재계의 가장 위대한 성취, 불과를 이룬 그 감격보다도 훨씬 더 놀랍고 가슴 벅찬 소회였을 것이다. 경전은 머나먼 과거 생에 그가 상불경 보살이었다 설한다. 모든 중생이 언젠가는 성불할 미래의 부처라는 당대 부처님의 가르침을 진실로 믿었고 그렇게 실천하여 누구나 그렇게 부르고 대하였으며 그러다가 욕을 먹고 얻어맞아도 그토록 겸손하고 원대하고 높기만 한 뜻을 끝내 꺾지 않았던 보살이었던 것이다. 상불경 보살은 그렇게 해 보임으로써 그것이야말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야 할 성불의 길임을 바로 보인 것이다.
모든 중생의 마음에서 불성을 보라. 이것이 이렇게도 한심하고 허접한 우리의 존재와 눈물겹도록 무의미해 보이는 우리의 세세생생을 절대 긍정하는 높고 높은 만병통치의 묘방이 아니고 무엇인가.